건마 형이 뭐라 했는데?
별도 다든 게 이러면서 우리 보고 말하지 말래.
말하지 말라고는 안 했어.
발언권 얻고 얘기하래.
발언권 얻으란 얘기도 안 했어.
손 들고 얘기하래.
손 들고 얘기하라고도 얘기 안 했어.
뭐 건마 형 항상 그래왔는데 뭐.
어씨, 어, 인간 씨.
하긴.
정말 세상 놀라운 것도 없다. 아, 아이,
아, 아,
아예. 우리 팀 누가 벌써 녹았는데?
응.
아이,
아이, 아이.
도지 한순간 마법실을.
내 마법 같았던.
아, 스칼로니 못하네.
오씨.
아,
아, 뭐야 이 새끼! 아! 아!
까비. 민수 살릴 수 있었는데 벽이 있었어.
그러니까 나도 벽이 있는 걸 깜빡하고 있었어.
와!
뭐야?
어?
뭐야 이거 왜 이렇게 늦게 나가?
왜?
어? 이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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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건 칠만하다.
뭔 일 있었어?
이거는 샷건 칠만해.
왜, 왜, 왜?
필살기가 늦게 나가더라고.
아,
메피를 썼는데 삼 초 뒤에 나왔어.
<laughs>
아차!
어이, 아! 아, 안 돼!
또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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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또야?
으, 야, 짜! 다 박아, 다 박아, 뒤를 다 박아. 아! 너만 남았다, 터라.
쟤는 또 왜 저래? 아, 당신이라도 죽이고 가겠다.
어?
죽어. 아, 하, 하, 으액.
아! 어?
아,
필살기에 맞고 있네?
<laughs> 건마가 엔티알 했어. <laughs> 건마가 엔티알 했어.
사십이 퍼센트, 사십, 오십이.
나, 아, 나 너무 억울해. 나 너무 억울해.
난 삼십육 퍼센트야.